아까 이제 국민 첫사랑 이제 살짝 언급도 되긴 했는데, 사실 이제 첫사랑 하면 이제 떠오르는 배우들이 있잖아요. 뭐 송예진 배우도 있고, 수지 배우도 있고, 근 이제 스틸 공개되고 나서 이제 노인서 배우에게 좀 그런 계보를 이을 것 같다는 좋은 평들이 많았는데, 좀 그런 얘기 들으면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자, 윤서씨 국민 첫사랑의 계보를 이을 것 같다라는 반응에 대한 소감을 좀 한마디 여쭤볼까요? 굉장히 쏘 소감... <laughs> 수 있지만 네. 그거는 말은 정말 너무 과분하게 감사하고요. 저는 정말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어 그렇게 불러주시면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한 일이 고또뭐 인간 여름 그냥 그런 치워도 좋을 것 같고 저는 뭐든 너무 좋습니다. 저는 <laughs> 여름이 참 찬란하고 네. 뜨겁고 네. 밝고 그렇잖아요. 네. 좋습니다. 네. 과도나왔고 감사합니다. 네. 네. 여러 가지 감정을 쓰스럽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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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네, 좋습니다. 또 질문 있으시면 가을을 담은 예쁘다. 한번 해볼까요, 세분 다. 네. 정면 봐주시고요, 시선.